네, 안녕하세요. 멘탈이 전부다의 철이형입니다. 네, 미국 증시가 이틀 연속 조정을 이어갔습니다. 3대 지수가 모두 1% 이하로 비슷하게 하락했는데요. 오늘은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사실 오늘의 조정은 예고된 조정이기도 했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낮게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았기 때문입니다. 어제부터 오늘의 이런 흐름을 예상한 선제 조정이 나왔다고도 볼 수 있겠고요. 실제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매우 낮게 집계되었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무려 19만 건으로 최근 수개월 내 최저치임과 동시에 최근 추세에서 처음으로 20만 건 이하로 내려갔습니다. 연속 청구 건수도 기대치였던 166만 건보다 적은 164만 7천 건이 나왔는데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지난 12월에 마지막 주 이후 하락 추세로 바뀌었던 연속 청구 건수가 다시 상승으로 돌아왔다는 점입니다. 만약 이게 이번 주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향후 증가하는 추세로 바뀐다면 점진적인 고용시장의 약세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실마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고용도 그렇고 오늘 시장 조정을 위해 필요했던 이유들은 새로울 게 없습니다. 다 기존에 자주 사용했던 재료들이죠. 오늘도 고용 외에도 연준 의원들의 발언도 좋은 핑계로 사용됐는데요. 라엘 브레이너드 연준 부의장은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높기 때문에 높은 금리를 유지할 필요가 있다는 어제 로레타 메스터 총재와 완전히 똑같은 발언을 했고, 수전 콜린스 보스턴 연은 총재도 최종금리가 5%를 넘을 수 있고 한동안 그 수준을 유지해야 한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일견 매파적인 의견으로 들릴 수 있지만 실상은 이들이 그동안 해왔던 주장의 완전한 되풀이였습니다. 따라서 특별히 시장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발언이지만 가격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는 이런 것들이 전부 매도하기에 좋은 이유가 되는 거죠. 경기 지표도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12월 신규 주택 착공 건수가 전월 대비 1.4%나 감소했는데요. 부동산 경기는 전체 경기의 선행 지표처럼 사용되기 때문에 지나치게 하락할 경우 경착륙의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집값의 선행 지표이기도 하기 때문에 향후 거주비의 하락으로 인플레이션이 내려가는 데는 도움이 되는 좋은 소식이기도 하죠. 하지만 역시나 조정이 필요할 때는 안 좋은 부분만 부각해서 보게 되는 게 순리입니다. 이처럼 오늘도 여러 지표들이 나오긴 했지만 기존에 나오던 흐름과 특별하게 달라진 것은 없습니다. 다만 그때그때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시장 분위기가 달라질 뿐이죠. 올해가 시작하고 나서는 신년 특수 효과에 2023년부터는 시장도 달라지는 거 아니냐는 기대감으로 이런 뉴스들에서 좋은 점만 부각해서 봤던 것이고, 지금은 가격이 일주일 내내 오르고 나자 차익 매도를 하고 싶은 투자자들의 심리와 함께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오면서 반대로 안 좋은 부분만 부각해서 해석하고 있을 뿐입니다. 다만 어제 오늘의 이런 조정이 일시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틀 연속된 가격 하락으로 얼마 전 매수 기회를 놓쳤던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진입의 기회가 될 수 있고요. 또 앞으로 일주일 동안 별다른 중요 지표의 발표가 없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여러 경제 지표들이 발표되지만 기본적으로는 주 후반까지는 최중요 지표의 발표는 없습니다. 이제 일주일 후 목요일에 다음 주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발표와 금요일에 PCE 물가지수가 최중요 경제지표로 남아있고요. 그 이전에는 기업들의 실적 발표 외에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조정의 핑계로 삼을 만한 뉴스나 투자자들이 가슴 졸이며 결과를 기다려야 하는 뉴스가 없기 때문에 다시 안심할 수 있는 기간이 꽤 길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분위기가 좋아지는 방향으로 흐름이 바뀌지 않을까 하는 짐작도 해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시장의 단기적인 방향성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만 최소한 시장을 크게 뒤흔들 수 있는 초중요 발표는 이제 일주일간 없다는 것만은 사실이기에 투자자들이 적어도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큰 걱정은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본인이 투자하고 있는 기업에 따라 걱정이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실적 시즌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도 넷플릭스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우선 매출은 예상치와 완전히 부합했고 순이익은 예상치보다 적었지만 유로화 부채에 대한 일회성 비용으로 인한 것이기 때문에 회사의 실제 이익 능력과는 상관이 없었고 마진 능력은 오히려 증가했기 때문에 문제시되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것은 가입자의 큰 증가였습니다. 이번 시즌 457만 명 증가할 것으로 예상했던 가입자가 766만 명이나 증가했는데요. 가입자 증가의 가장 큰 이유는 광고형 가입 모델의 효과가 나타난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넷플릭스가 광고형 저가 모델을 도입하면서 가입자 수가 766만 명이나 늘어서 총 가입자 수가 2억 3,080만 명에 도달했는데요. 특히나 저가형 모델을 선택했던 사람들이 기존 고가형 모델에서 다운그레이드 한 사람이 아니라 새로 유입된 고객들이 많다는 점으로 인해서 향후 넷플릭스의 가입자 증가와 수익성 증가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2023년부터는 계정 공유, 그러니까 비밀번호 공유를 최대한 방지하고 계정 공유를 하려는 사용자들에게 요금을 부담시키는 방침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욕을 엄청 먹고 있는 것도 사실이죠. 일각에서는 오히려 시청자의 이탈이 일어날 것이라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가입자의 증가와 수익성에 도움이 될 것이라 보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추가 비용 없이 계정 공유를 사용했던 사람들에게는 화가 나는 소식이겠지만 넷플릭스의 수익성에는 분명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러한 움직임들 자체가 결국 위기에서 나오는 것이죠. 넷플릭스는 그동안 이런 방식을 사용하지 않아도 가입자 증가가 순조로웠습니다. 그래서 굳이 강경책을 쓸 이유가 없었죠. 하지만 유입시킬 수 있는 가입자는 거의 다 유입을 했고 새로운 경쟁자는 쏟아져 나오는 환경에서 더 이상 기존의 방식으로는 성장이 불가능해지자 새로운 방법을 어떻게든 만들어낸 것입니다. 계정 공유를 막고 광고형 가입 모델도 추가를 했죠.
또한 기존의 시즌 내 모든 영상을 한 번에 공개하는 방식에서 순차 공개 방식으로 바꾸기 시작했는데 이건 역시 욕을 많이 먹었지만 가입자 이탈을 막는 좋은 방법이 되었습니다. 또한 게임 서비스의 강화도 이어나가고 있죠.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들을 총동원해서 정체된 성장을 재개하고 수익성을 유지할 탈출구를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해법 모색에 성공한 기업은 성장성을 이어나가며 살아남을 수 있게 되죠. 그런 기업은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 주가의 흐름도 다시 좋아질 것입니다. 이건 꼭 넷플릭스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2010년 이후로 급격한 성장을 이어왔던 대부분의 기업들이 현재 당면한 문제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메타, 테슬라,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도 지금 수년 전에 비해 성장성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정체된 성장성을 이어나가고 떨어진 수익성을 유지할 타당한 해결책을 반드시 찾아내야 합니다. 그걸 성공적으로 이수한 기업은 살아남아 강세장이 돌아오면 다시 주가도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반면 실패한 기업은 결국 도태되겠죠. 한때 시가총액 1위였다 몰락한 제네럴 일렉트릭처럼 말이죠. 투자자의 의무는 누가 성장을 이어나갈 기업이 될 것인가, 누가 실패하고 몰락할 기업인가를 찾아내는 데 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결코 멍하니 앉아 있어서는 안 되죠. 아무 의미 없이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는 가격만 보면서 오늘 왜 오르나 오늘 왜 내리나 하고 있어서는 안 됩니다. 쓸데없는 연준 의원들의 앵무새 같은 발언을 찾아보면서 감정 낭비, 시간 낭비하고 있어서도 안 되죠. 그럴 시간을 더 좋은 자산을 찾아내는데 사용하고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이 앞에서 말한 것 같은 성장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는 자산인가를 모니터링하는 데 사용하고 경제 공부를 하고 투자 공부를 하는 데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건설적인 공부에 집중하고 있는 사람은 오히려 잡다한 노이즈나 하루하루의 가격 변동에는 무심해집니다. 열정을 불태우고 강렬하게 집중할 수 있는 대상을 가진 사람의 시야에서 중요하지 않은 것들은 사라져버리기 때문이죠. 역설적이게도 시장을 바라보고 있지 않은 투자자일수록 투자로 인한 심적 고통도 사라지고 시장만 보고 있는 투자자보다 더 정확한 가치 측정이 가능해지고 또한 많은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을 통해 장기적인 투자 성과도 향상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러한 투자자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